자, 우리 창세기 22장 12절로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아멘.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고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따로 업체 대표님이 오셨는데 좀 이따 인사를 하게 될 겁니다. 따로 설명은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진위원들에게 일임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 듣고 답하는 시간 가질 테니까요. 예배 후에 그 리프트 설치 추진위원 구성분들은 코이노니아실에 모여서 함께 소중한 시간 좀 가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요. 오늘 말씀 이 시대의 우상들 두 번째 오랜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 시대의 우상들 첫 번째 해가지고 어디에 우상이 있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기억나십니까? 우리 마음에 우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은 좀 우상에 대한 이야기는 좀 예민하게 우리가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 소원이 또 다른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가장 절실한 꿈과 소망이 있습니다. 꿈과 소망, 어떤 행복을 추구하는 것도 소망일 수 있겠지요. 그것을 얻기 위해서 부지런히 애를 씁니다. 어려서부터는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것이 소망일 수 있을 것이고요. 대학교를 가서는 또 뭐가 소망일 수 있겠죠? 좋은 취직을 하는 것도, 또 결혼을 하는 것도, 좋은 자녀를 갖게 되는 것도, 집을 갖는 것도 여러 가지 오랜 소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소원이라는 게 끝이 없습니다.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또 다른 소원이 생겨요. 여러분들의 소원들은 그런 걸 겁니다. 요즘 이제 수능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손자, 손녀분들 수능에 임하는 분들이 그 학생들이 잘 그 시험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요. 저는 늘 학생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시험 잘 보게 기도해 주세요. 알겠다. 시험지는 잘 보게 기도해 주겠다. 시험지는 잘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실력은 그동안에 자기가 한 거지 그걸 공부 안 했다고 하나님 수능 만점 맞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험지는 잘 봐라. 내가 기도는 하겠다. 자, 그런 <laughs> 소망들이 있습니다.
이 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가상의 인물 안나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좋은 가정을 꾸리는 것이 소망이었어요. 아이를 키워서 예쁜 가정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렵게 결혼을 했고요. 정말 늦은 만큼 해서 두 아이를 가졌어요. 근데 그 여자 안나가 완벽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부지런히 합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에게 과격한 아주 심한 교육들과 사교육들과 과잉 보호와 통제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틈이 없이 완벽하게 그 아이들을 키우고, 남편도 쉴 틈 없이 아주 그냥 독촉을 하고 해가지고 아주 튼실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완벽한 가정을 만들었을까요? 못 만들었을까요? 못 만들어요. 완벽한 가정은 세상에 존재할까요? 없어요. 완벽한 가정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큰아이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하는 엄마의 욕심을 감당하지 못하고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을 했고요. 심각한 정서적인 문제도 보였다라고 합니다. 둘째는 늘 엄마에 반대하면서 분노를 표출했다라고 합니다. 자기 마음속에 간절한 오랜 소원, 예쁜 가정을 만들고 싶은 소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과해서 욕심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오히려 그게 독이 되었던 거죠. 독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겁니다. 내 마음속 깊은 속에 이 깊은 곳에 간절한 소망이 있으면 안 됩니까? 아니요, 있어도 됩니다. 문제는 다른 곳에 있어요. 다른 곳 어디일까? 로마서 1장 23절과 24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다라고 해요. 한번 화면을 띄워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로마서 1장 23절과 24절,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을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 다음 25절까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내 마음속에 소원이 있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소원이 있어야죠. 근데 문제는 바로 25절에 나와 있죠. 뭐가 더 커진 거예요? 피조물이, 내 마음의 소원이, 소망이 누구보다 커진 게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보다 더 커진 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게 문제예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그러면 저거에 대한 벌이 뭔지 아세요? 벌은 하나님이 방금 전에 24절에도 나와 있는데 로마서 1장 24절에 내버려 두사예요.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면 좋은 거 아니에요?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내버려 두면은 모든 것을 누가 책임져야 돼요? 내가 책임져야 돼요. 하나님 절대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버려 둔다라고 하죠. 그럼 내버려 두서 어떻게 돼요? 결국은 썩어 문드러지는 거예요. 우상들과 같이 썩어 문드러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모님이 내시는 표정 중에 제일 무서운 표정이 뭔지 아세요? 화내는 표정 같죠? 아니요. 무표정이요. 무표정. 아무 표정 없는 게 제일 무서워요. 항상 나를 사랑하는 표정으로 웃는 표정, 때로는 나를 질책하는 마음으로 화내는 표정 좋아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무표정은 뭐예요? 너랑 나는 관계가 없어. 뭘 하든 나는 신경 쓰지 않을게. 우상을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런 표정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요. 힘들 때, 어려울 때. 근데 어려울 때만 찾아요. 그럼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거죠. 당신 누구십니까? 왜 저를 찾으십니까? 저는 당신을 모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지요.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그 자리에 나의 욕심과 나의 바람과 소망을 두면은 안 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그래요. 문제는 그 무언가가 자꾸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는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아니라 다른 피조물을 위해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재물이 될 수도 있고요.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건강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것은요, 하나님보다 우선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안나라는 여성은 완벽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그걸 알아야 됩니다. 완벽한 삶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요. 완벽한 삶은요, 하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자리에 남편이 있어도 안 되고요. 그 자리에 아들이 있어도 안 되고요. 그 자리에 딸이 있어도 안 됩니다. 그 자리는 오롯이 누구 거냐면 하나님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아브라함 이야기가 창세기 22장에 등장합니다. 고대의 보통 남자들처럼 아브라함도 가문을 이어줄 수 있는 아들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무려 몇 년 동안 원했지요? 100년 동안 원했습니다. 그리고 100년이 지나서야 겨우 마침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오래도록 가지고 있었던 소원을 드디어 이루어냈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좋았을 겁니다. 드디어 내가 평생토록 원하던 그것을 이루었다. 100세가 되어서야 그 소망을 이루었으니까 얼마나 좋을까요? 아브라함은 생각했을 겁니다. 이 아들에게 모든 것을 걸어야지. 완벽한 가정을 만들어서 우리 가문을 이끌어야지. 다 해줘야지. 모두 줘야지. 그러면 될 거야. 근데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십니다. 됐고, 아들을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충격적인 말씀을 해주십니다. 사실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브라함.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은 엄청난 약속을 해주십니다. 신실하게 순종하면 그와 아브라함과 후손을 통해 이 땅의 모든 나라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아들을 바치라는 소원은요, 하나님의 바람은요, 말씀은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다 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라는 거 다 했습니다. 다 순종했습니다. 잘 살고 있었던 그 자리를 박차고 약속의 땅으로 갑니다. 창세기 12장 1절과 2절과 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화면으로 띄워드릴 겁니다. 창세기 12장 1, 2, 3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우리 이거 창세기 12장 3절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예배 말씀 전에 늘 축복하는 거 아닙니까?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고. 여러분 축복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축복, 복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다만 순종해라. 그동안에 익숙했던 것, 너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것, 모든 것 다 내려놔라. 다만 그 자리에 나를 나에게 주고 알지 못하는 그곳 가라, 가라. 내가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 그 이야기죠. 그 순종하기 쉽지 않습니다. 익숙한 것이 좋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는데 한 가지 걸리는 거 있습니다. 다 버리고 팽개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자 했지만 하나가 걸려요. 방금 말씀 창세기 12장 2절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고 하셨던 것, 이 민족을 이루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아들이 있어야죠.
미심쩍지만 이사했고요. 말씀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같은 말씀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12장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12장 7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유, 하나님 큰 민족 좋죠. 저도 좋아요. 그러려면 적어도 아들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없어요. 그리고 제 아내는 생물학적으로 출산이 불가능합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그 마음속에 모시고 있어요. 그 마음에 하나님 말고는 다른 거 없어요. 여전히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00년을 기다려서 아들을 얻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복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말로 표현 안 됩니다. 근데 그 순간 아브라함에게 불현듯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 거죠. 중요한 질문. 여러분들에게도 물어보시는 질문일 겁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이 결과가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 나의 욕심인가? 이 기다림과 인내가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 나의 바람인가? 하나님이 정말 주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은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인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 결과인가? 아니면 어쩌다 얻어 걸린 거 아닌가? 우리도 그래요. 여러분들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하나님께 순종하시지요? 순종하신다고 다들 아멘 하십니다. 근데 완벽하게 순종하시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솔직히. 우리도 미심쩍어요. 내가 순종한다라고 아멘 하지만 속으로는 아, 이거 맞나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아브라함도 100년 넘게 100년 기다려서 아들을 가졌어요. 자, 이제 아들을 가지니까 그래, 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탄탄대로 형통의 대로만 가자. 내가 순종했으니까 다 해결해 주시니까 이제부터 직진으로 쭉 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앞으로는 근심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랬던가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오늘 큰 일이 발생되지요. 오늘 본문입니다. 성경책을 보시고 창세기 22장 1절과 2절 두 절 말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제는 형통의 길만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청천벽력의 소리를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잘 보셔요. 2절에 보면은요, 이삭을 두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보셔야 돼요. 거기 밑줄 반드시 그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2절에, 22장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그냥 이삭이라고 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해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너 마음속에 지금 사랑하는 자는 나만 있어야 되는데 너 마음속에 지금 뭐가 있는 거야? 이삭이 비집고 들어와서 내 자리를 탐하고 있잖아. 그냥 이삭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근데 그냥 이삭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어요. 스물스물 이삭이 그 자리를 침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삶의 무게중심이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점점 하나님을, 무게중심을 하나님으로부터 어디로 옮기고 있었냐면 이삭으로 점점 옮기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구절을 보고 물어보죠. 아니 그러면 하나님 잘못 나쁘시네. 자녀를 버리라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란 분은 그런 분입니까? 자녀를 버리는 그런 분입니까? 아니요. 자녀를 어떻게 버립니까? 다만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자리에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두는 순간 그게 뭐가 되냐면 우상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아브라함이 귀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상황인지 이해를 합니다. 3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까요? 창세기 22장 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순종합니다. 그래도 순종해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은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순종은 하겠지만 여전히 답이 없어요. 왜 이러시지? 분명 제게, 우리 자손들에게 세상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렇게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면 내게 하신 약속은 도대체 뭐란 말인가? 답을 못 찾아요. 근데 여기에 아브라함의 대단한 믿음이 숨겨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는데요. 여러분들 5절 말씀 다 밑줄을 그어두십시오. 그리고 별표를 몇 개나 칠하십시오. 아브라함의 믿음 보셔야 되는데 5절 말씀, 22장 5절 말씀 찬찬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어디가 제일 중요한 것처럼 보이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요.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잡으려고 했어요. 번제로 드리려고 했어요. 지지고 볶든 뭐 각을 뜨든 제물로 태우든 다 각오했어요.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뭘 믿었냐면 이 예배의 과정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이 되었건 간에 이삭을 다시 돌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왜 5절에 나와 있는지 아세요? 5절 보면 그렇게 있죠. 제일 뒤에 따라왔던 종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아브라함 혼자 이삭이랑 같이 올라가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고 자기 혼자 내려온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반드시 둘이 올라가면은 둘이 그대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이 있었어요. 여기까지도 순종했어요. 더 나아가는 믿음이 있죠. 8절 아들 이삭이 물어봅니다. 아버지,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야. 그거 네가 신경 쓸 거 아니야. 네가 신경 쓸 필요 없어. 우리는 그대로 올라갔다가 예배드리고 그대로 내려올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극히 사랑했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어느 순간 이삭이 태어나면서부터 이삭에게 푹 빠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두고 뭐라고 말하지요? 우상이라고 합니다. 우상. 우상 숭배하는 것은요, 숭배하는 그 대상을 망하게 만들어요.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었지만 하나님을 가장 첫 자리에 모실 마음이 없다면 이삭은 오히려 아브라함을 망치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이삭에게 잘해야지, 모든 것을 다 잘해줘야지, 잘못해서도 너무 귀한 아들이니까 혼내지도 못하고 응석바지로 기르면서 자기를 실망시킬 때면 지나치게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완벽해야지 하면서 이삭을 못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의 마음 깊은 곳에 이제 견고하게 하나님이 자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혹여라도 그 마음속에 내 아들이, 내 딸이, 내 손자와 내 손녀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자리를 꿰차고 있는 분은 안 계실 줄 믿습니다.
여기는요, 하나님 말고는 모시면은 안 됩니다. 돈도 안 됩니다. 명예도 안 되고요. 권세도 안 되고요. 남편, 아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오로지 누구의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다른 존재가 들어오는 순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저희 어머니는 저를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저를 강아지라고 부릅니다. 너는 누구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그럼 저는 뭡니까? 저의 육신의 부모님은 뭡니까? 너는 내 강아지다. 어머니, 우리 족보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강아지가 제 아버지입니까? 근데 그게 맞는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의 아버지는요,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살면서 함께 지내라고 가족을 만들어주고 함께 기쁘고 슬픔을 나누라고 공동체를 만들어주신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는 오롯이 하나님 겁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그 어려웠던 시험을 통과하고 흔들릴 법했던 그 자리를 다시 하나님으로 견고하게 잡았습니다. 우상숭배의 위험을 깨부셨습니다. 내가 만든 거짓 신을요, 하나님 아래로 강등시키면 돼요. 내가 만든 어떤 것들을요, 하나님 아래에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하나님보다 위에 무언가를 두려고 해요. 그러면 안 돼요. 뭔가가 우리 삶 속에 남아있어도 괜찮으려면은요, 욕심이어도 돼요. 소망, 오랜 소원, 바람 다 괜찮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보다 위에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는 중인데, 너무 힘든데 오히려 나를 죽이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도 왜 나를 죽이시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 매정해 보이셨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이 그 백성을 살리시는 방법이에요. 왜? 다른 것을 그 자리에 두면은 네가 망하니까, 네가 죽으니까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이미 해주신 일을 즐거워하면, 하나님을 높이 두고 그냥 즐거워만 하면 됩니다. 탐하지 않고.
그래야지 우리가 만든 거짓 우상으로부터 해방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믿음의 한신 공동체가 이 중심에 하나님만을 제대로 박아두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요, 그 주변에 자리시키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오랜 소망과 소원이 때로 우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오랜 소원을 주변부에 배치하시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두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